네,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국내선물 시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에서 주요 삼 대 지수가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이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다우 지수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나스닥 지수도 각각 영 점 삼육 퍼센트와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자, 야간 선물은 상승 마감하며 코스피는 강보합으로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요. 자, 우리 증시 하락 이후였던 국채금리가 일단 안정을 찾으면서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미중 간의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부각된 점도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자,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이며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좀 높아지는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자, 한 주의 악재가 완화된 분위기로 금일은 반등장이 좀 예상되어지는데, 네, 조금 이따 천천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술적 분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전일 일단 하락 출발했다가 일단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시가 위에서 일단 상승 마감을 하는데, 자, 금일의 경우에는 일단 강보합장으로 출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 아래쪽 이백칠십육 라인대가 강하게 무너진다면 다시 한번 네, 전거래일 저가 라인이 이백칠십사 점 구공까지 내려올 수 있겠으나, 지금 금일 온, 전일 시가 라인 부분과 이백칠십육 라인대에서 지지만 받아준다면 어떻게 다시 한번 이백칠십팔 점 칠오하고 이백칠십구 라인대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평선 자체가 이십 선이 좀 강한 저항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을 좀 돌파하고 올라타기는 힘들 수 있으나, 지금 추가적으로 일단 이백칠십구 라인까지 압박을 하면서 차주에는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으로 전환되는지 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만약 금일 이백칠십육 라인하고 네, 아래 좀 지지 라인대들이 있지만 이 라인 자체가 무너진다면은 전거래일 저가였던 이백칠십사 점 구공까지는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자 삼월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인데, 네, 큰 변동성이 없을 수 있으나 그래도 예상하는 것보다도 움직임을 직접 확인을 해보면서 천천히 대응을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금일의 경우 일단은 시가 지지 여부를 보면서 매수 방향이 일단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만약 시가가 무너진다면 그때는 조금 단기적으로 짧게 매도 방향을 열어두면서 네, 금요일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직접 움직임 보면서 잠시 후 리딩 방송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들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한 주 마무리이자 한 달 마무리인 금요일 잘 마무리 하시기를 네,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